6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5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벨릭스의 후임으로 새 총독 베스도가 부임했습니다. 벨릭스는 불명예스럽게 로마로 소환되었습니다. 베스도는 전임자에 비해 훨씬 더 강력한 총독이었지만 죽기 전까지 단지 2년만 총독으로 재임했습니다. 아나니아는 바울을 제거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베스도가 예루살렘을 방문했을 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 재판을 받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도착하기 전에 그를 죽이려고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지켜보고 계셨고 베스도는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베스도는 바울에 대한 공식적인 항의를 가지고 가이사랴에 대표단을 보내도록 그들을 초대했습니다. 바울은 다시 한번 재판을 받았고 유대 지도자들은 그를 거짓으로 고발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의 율법을 어기지 않았으며 성전이나 로마 황제에게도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총독 베스도는 유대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재판을 받도록 제안했지만 바울은 로마 황제 가이사 앞에서 재판을 받는 것이 적절하다는 것을 베스도에게 상기시켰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것도 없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그의 목숨을 광신적인 암살자들에게 넘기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더 이상 그의 재판이 공정하게 진행되지 않을 것임을 알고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했습니다. 상소권은 고대 로마 제국 시민의 소중한 권리였습니다. 바울의 경우처럼 하급 관리가 판결을 내린 후나 판결 절차 초기에 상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조사가 로마로 직접 이관이 되고 황제가 직접 판결을 내릴 것임을 보장했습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자 이제 베스도에게는 다른 대안이 없었습니다. 어떤 하급 관리도 이와 같은 상소를 거절할 권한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시민으로서 바울이 황제 가이사에게 마지막으로 호소하는 상소를 하였기에 베스도는 감히 그 말을 무시하지 못했습니다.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로 돌아갈 것이니라고 하고 마침내 그는 말했습니다.
바울이 나중에 로마를 불태우고 그것을 기독교인들의 탓으로 돌렸던 네로와 같은 미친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건을 상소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매우 어리석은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네로의 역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네로는 아직 본색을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그의 통치의 첫 5년은 절제와 정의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바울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한 것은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자 그를 로마로 데려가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려 한 까닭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상소가 이런 기회를 가져다 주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꺼이 로마 시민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사용했습니다. 로마 시민은 황제에게 호소할 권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상황이 내가 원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을 때 호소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나의 취향이나 선호가 받아들여지지 않는지 아니면 나의 권리가 침해되지는 않는지 보다 그것이 복음의 전진에 도움이 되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 호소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간증에 도움이 되는지 되지 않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나의 당연한 권리도 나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복음 전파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유념하고 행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